Success 몇 가지 나오나 보게.
문이 탄탄데스네.
설마 또 20 나오겠습니까? 이거 20 나오게 안 나오네.
Success 16?
콴도 같이 있는데요, 일단은.
예, 콴. 콴 거 제가 해야죠. 와, 전 1이 두 번 나왔거든요? <laughs> 1이 두 번 나왔는데, 콴도 1이고 얘도 1이요. 근데 르지단도 저 success 16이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버텼습니다. 문이 안 열리고요. 자, 레온 차례.
자, 나 얼마큼 갈 수 있? 6m였나? 잠깐만요. 조금만 보겠습니다. 오케이. 12m 갈 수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 10m. 여기 있는 횃불을 제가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아, 못 들구나. 전력 이동해갖고.
전력 이동했어요?
네.
전력 이동하면 못 들고요. 12m인데 전력 이동이에요? 몸이 무겁나?
6m, 6m.
지금 몸 무거운
6m, 보통 이동이 6m, 전력 이동 18m야, 최대.
몸이 무거운 상태구나.
네.
오케이. 그럼 레온 됐고, 케이트. 케이트는 랜턴을 들고 있잖아요, 지금. 횃불을 꺼냅니다. 그리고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한 손에 횃불, 한 손에 랜턴. 왜 이래, 이거. 마우스가 또 맛이 갔네.
방패로 드는 게 더 나을 텐데.
예. 그리고 이쪽에 딱 섭니다. 한 손엔, 그러니까 왼손에는 랜턴, 오른손에는 횃불 들고 섭니다. 무기는 바닥에 내려놨고요.
<clears throat>
콴. 콴은 계속 문을 붙들고 있습니까? 르지단이 어떻게 눈치 줄 겁니까?
알아서 뒤로 물러가고 횃불 뭐 어떻게 하라고.
네.
횃불 꺼내라고.
그럼 케이트 옆에 서갖고 콴도 방패랑 메이스를 저 뭐야 철퇴인가? 바닥에 내려놓고 횃불 꺼냈고요. 그걸로 끝.
다들 왜 횃불이 two hand가 됐어?
횃불이 투척이야 다.
자, 다음 베르티오.
<laughs> 저는 테오한테 가서 예, 옛날에 주웠던 조금 낡은 롱 소드 하나 건네줄게.
거기서 횃불을 건네줘야 될 텐데요.
아, no no.
테오는 이제
아, no no.
<laughs> 아, 르즈다님이 안 보고 있으니까 지금이야.
롱소드. 예, 테오 롱 소드 받아들었고요. 베르티오는 인벤에서 롱 소드 빼시면 되고.
네, 6개나 있었어.
혹시 이 롱 소드가 제가 가지고 있던 롱 소드인가요?
아니,
베르티오
낡은데?
오래전에.
롱 소드 어디서 얻은 거예요?
일단 여기서는 아니에요.
아, 그럼 아닙니다.
네.
테오의 검은 아닙니다.
유감이네요.
힘을 내.
제 거는 그 플러스 3짜리 롱 소드였습니다.
뭐라고요?
뭔 소리?
자, 다음 라운드 전원 우선권 굴림.
마음만 플러스 3.
플레이어들만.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플러스 3강이라는 어처구니 없는 숫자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그래요?
누가
이제 플러스 3짜리로 안 돌려주면 이제 화내야지.
우리 아직 3이 안 나왔는데?
근데 내게 아닌 것 같은데.
다 굴리셨나?
아니요, 저 굴려야 됩니다.
네.
바로 굴릴 겁니다. 굴렸습니다. <laughs> 제기랄.
자, 해나. 해나도 횃불 들었고요. 던질 준비하고 있습니다. 랜턴도 한 손에 랜턴, 케이트랑 똑같이 한 손에 랜턴, 한 손에 횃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요즘 횃불이,
해나는 밑으로.
요새 패션 트렌드는 횃불이었어.
2016 FW 트렌드.
<laughs> 게임에서까지 횃불이야.
자, 다음 네드 차례입니다.
자, 일단 저는 이만큼만 이동하고요. 일렬 맞춰놔야지 뭐. 아, 캐릭터 옆에 있는 게 싫지만.
네. 넘어가고.
약간 싫은 표정을 지으면서.
여튼 여기 일렬 맞춰놓고 일단 대기합니다. 종료예요.
네.
둘러싼 다음에 다굴 깔 수밖에. 횃불로.
네드도 한 손에 횃불, 한 손에 랜턴입니까?
아니요, 그냥 한 손 해불려.
네. 나머지 손은요?
없어요. 비어있어요.
네. 자, 베르티오 차례입니다.
횃불 리더류.
아니, 나는 저기 문 열리자마자 나는 그냥 야구 빠따 들듯이 그냥 딱 치려고 했지. 그래서 한 손에 없는 거지.
이건 뭐죠? 파란색.
아, 지금 그거 제가 체크해 놓은 거예요.
네.
거기에 지금 활 있어요.
아,
네.
싼다.
어, <laughs>
하나.
베르티오 뭐 하실 거죠?
어, 어, 관한테 큐어. 상처 치료할게요, 관한테.
상처 치료? 예, 그럼 시트에 있는 거 스펠 캐스트 눌러주세요.
예. 아,
못하는데요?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가까워요?
지금 붙었어요.
그냥.
베르티오가 cleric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상처 치료는 터치 마법이라서 접촉해야 되잖아요.
붙었잖아요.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요.
접속해.
지금 한 칸 떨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서로?
F5번 눌러보세요.
아니에요?
이게 서버 렉인가봐요.
F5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 이게 서버렉이구나.
네. 5점 치료죠?
응, 봐봐요.
좀 치료가.
아, 많이 도착한다.
보보보봉.
다다다단.
환희 감사합니다.
따다다단 딴 딴 딴 따단.
그러고요.
<laughs> 어디서 많이 들은 소리.
그건 아직 아니잖아요.
전투 끝날 때고 그거는.
<laughs> 끝났음, 아니 끝났으면 좋겠다.
그건 전투가 끝나야죠.
끝나기를 기대하고 있으시네. 아.
자, 다음 태호 차례입니다.
잠시만요. 저 <laughs> 렉이 걸려서 화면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F5번 눌러서 다시.
네, 눌렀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한번 다시 해봐야죠.
<coughs>
아니 근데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 롱 소드밖에 없어서.
그러니까 왜 갇힌다고 해갖고. <laughs>
안 갇히면은
근데 롱 소드가 없었으면 지금까지 그냥 혼자 아사 보인다.
베르트 아직 큐어 한 개 남았네.
그럼요.
안 갇힌다고 했어도 forever alone이야.
쟁기고 제
죄송한데 혹시 저 오른쪽 방도 안 가보신 거죠?
네.
그럼 여기서 뭐 이게
아, 오른쪽 방이요? 거기서 왔어요, 파티원들이.
아 이렇게 이쪽에서 온 거예요?
예, 저번 주에. 25번 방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고 보면 됩니다.
25번 방에서 26번 방으로 왔던 겁니다.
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여러분 화이팅!
라이트 라운지는
여러분을 믿어요.
죽일까? <laughs>
라이트 <laughs> 큐어 라이트 운즈?
슬립 걸어버릴까?
자, <clears throat> 황토젤리 차례고요.
브라더 다메요 한 번 더 시전.
자, 르즈나 힘체크 한 번 더 해주세요.
어.
이번엔 르지단님만?
브라
잘 나왔네.
와우.
오.
브라더 다메요 시전이다.
나 연속 3번 1이 나오네?
오. <laughs>
자, 버텨주세요 일단.
네, 굴리는 게 아니라 떨어뜨리셔서 그래.
아, 굴렸어요.
빨리 손캠을 빨리 합시다.
르즈단, 르즈단 뒤로 한 칸 물러나세요.
어.
아, 그래요?
어?
문이 밀립니다.
어.
붙을 수밖에. 판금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아, 잠깐 일단 저 화장실 좀.
문이 밀렸고요. 이거 슬금슬금 이제 기어 나오려고 문에 걸쳤습니다. 아무도 공격 못하고요. 황토젤리는. 자, 케이트 차례. 케이트는 못 던지네. 아, 된다, 된다. 이놈의 키가 크기 때문에 르즈단 머리 위로 던집니다.
투척.
르즈단 머리 위로 투척을 합니다. 맞았고요.
아, <laughs> 여기선 펌플인데.
네. 횃불. 횃불 던진 거예요, 횃불. 랜턴 안 던지고. 횃불이 이놈 몸체 윗부분에 딱 맞았고요.
케이트 보잔.
피해가 4점이 들어갑니다.
잠깐 불이 붙었다가 꺼졌어요. 뭐야. 다음 콴. 콴도 똑같이 케이트를 따라합니다. 오. 콴은 3점 피해 입혔습니다.
다들 왜 근데 횃불을 일회용물만 쓰지?
3점 피해고요. 다음은
횃불로 나다.
가까이 가기 싫은 거죠.
드디어
<laughs> 아, 레온.
다음 나다.
레온 차례입니다.
횃불 뽑아 들겠습니다. 그리고
네, 뽑고 이동합니까?
일단은 단검 여기다 떨고 놓을게요.
네.
그리고 여길로 이동해서
네.
다음 뽑을 준비. 준비만 하고 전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난 레온이 안 보여. 뭔가를 하고 있겠지.
네, 위에서 뭔가 하고 있어요.
지구님, 저 횃불을 들면은 곤봉처럼 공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혹시?
이거 룰에는 없는 건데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법사가 횃불로 공격한다는데
그 횃불 빼서 당연히 휘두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몽둥이 취급을 하고 매 공격마다 불이 붙을지를 또 체크하겠죠. 몬스터.
그
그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어쨌든 곤봉보단 약하게 처리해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
짱점 그냥
법사가 곤봉을 못 쓰거든요.
횃불 휘두르는 거 있었는데 그걸로 5에서 휘두르면은 1, 2, 4라고 파이어 데미지 들어갔고 불에 타는지 판정하고
알겠습니다. 그럼 그 곤봉처럼 그 둔기에 의한 데미지는 안 넣고 불 데미지만 판정하겠습니다.
그게 있더라고. 네.
오,
데미지는 몇 점으로 할까요?
데미지요? 그건 제가 결정합니다.
지금 저거 밀리 웨폰에다가 등록하게요.
아, 밀리 웨폰에다가 4점으로 하세요.
오, 꽤 많네.
1, 2, 4.
4점, 4점이요?
네, 1D4, 1D4.
1, 2, 4, 1, 2, 4.
AC 보너스 0.
됐나요?
잠깐만요. 한번 굴려봐야 돼.
자, 일단 그렇게 하고 계시고, 자, 르지단 행동해주세요.
굴려라.
네, 방패로
네.
타격이 아니라 팔을 휘둘러서 타격이 아니라 몸을 위한 돌진으로 밀어내봅니다.
밉니까?
네.
밀쳐내기 위한 거죠?
네, 밀쳐내기 위한.
힘 체크해보세요.
뭐, 이요? 아, 성공했네.
네, 밀쳐내진 못했고 이놈이 전진하는 건 저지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뒤로는 못 밀어내고 못 나오게까지만 가능해졌습니다. 요번 라운드는
예. 예.
넘어가고 이거 밑으로 안 내려가죠 이거. 내려가라고. 안 바뀌어. 됐어. 자, 라운드는 종료고요. 다음 라운드 플레이어들 우선권 굴림해주세요.
최악이다. 지금 빨랑 가서
아,
이니셔티브 안 하신 분
뜨든.
뜨든.
네.
노비님은
다 됐죠?
네.
또 해나네. 해나 빠르다. 아, 해나는
7, 7.
의외로
한번 굴려놓고 그냥 있었지 얘는.
네.
해나보다 빨리 나오는 사람이 없어.
자, 아까 해나 횃불 던졌나? 안 했죠?
안 던졌어요.
예, 요번에 던집니다.
다
맞았고요. 피해 1점. 불에 의해서 1점 피해 입습니다.
아, 왜 할배 왜 거기 있는 거야?
뭐, 위로 던지면 돼요. 위로.
하고 해나는 옆쪽으로 살짝 빠집니다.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선생님.
왜요? 왜요?
아이, 아이, 야, 야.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야, 내려가.
고양이? 자, 테오 행동해주세요.
알았어.
뭘 대신 던져줄 수도 없고. 저 슬라임은 그 밀리 공격이 안 통하나요?
그거는 파티원들은 알지만 테오는 모릅니다.
아니, 그 파티원들이 뭐 소리 파티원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참고로 한 라운드에 할 수 있는 행동은 10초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가능한 걸로 해주세요.
물어보는 게 10초, 받는 게 5초.
레페 아니야, 분명 칼 안 던지는 거 보니까 안 되겠죠. 눈치로. 아, 근데 제가 정말 어떻게 머릿수로 끼긴 꼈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장비가 없습니다.
<laughs> 장비가 없으니까.
네.
엔드.
그럼 일단 뭐 구석에 도망가 있든가 그래야죠.
됐고요.
마치 지난번 저 녀석 만났을 때 나를 보는 것 같은데.
그래요? 잘 생각하면 할 게 있을 거예요. 태호도 일단 옷은 입고 있거든.
들러붙어.
아이,
붙어.
<laughs> 분신자살하라는 거야. 뭐야 대체.
들러붙어. <laughs>
아니 상의라도 이게 그냥 마스터 힌트인데 상의라도 벗어서 불 붙여갖고 던지든가.
<laughs> 노비님이
<laughs>
오, <laughs> 상남자다. 그러다가 갑옷 찾았을 때 이제 땀띠 나면은 아우.
아무튼 됐고요. 베르티오 차례입니다.
저는 뭘 해야 되지? <laughs> 아, 저는 블레스. 르지다님한테 블레스.
블레스 눌러보세요. 캐스트 스펠.
속박 없으세요?
그 범위 아니에요?
속박?
범위?
범위 어디 갔니? 어?
안 적었나요?
레벨 2, 레벨 2, 레벨 2.
어? 블레스를 내가 안 적어놨나? 아, spellbook 1을 열고 있었구나.
축복, 축복.
아, all이 아니라 1이었네. <clears throat> 어쨌든 축복.
네.
아,
범위네요, 범위. 가로 세로 6m. 정사각형 범위를 정해주세요. 6m면은 4칸입니다.
요 정도.
4칸. 가로 세로 4칸씩.
그러니까 지금 태훈님까지 전부 집어넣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안
다
요렇게 아니에요?
되나?
들어가요. 다 들어가요. 자기 중심으로 그러면.
요렇게.
안 되구나. 한 명이 무조건 빠져.
요렇게.
이렇게 해나 빼고 태호 빼고.
네, 알아서도 들어오겠지.
자, 블레스. 여러분,
네.
그 시트 여시고 공격 굴림 하는 데 있죠? 컴뱃에.
네.
컴뱃에 공격 굴림 하는데 거기 아마 매직 보너스라고 있을 거예요.
예.
매직 보너스.
네.
거기 다 1씩 추가해주세요.
예.
블레스 꺼질 때까지 1씩 추가해 놓으시면 됩니다.
원래는 무기력 걸라 그랬는데
6턴이면 뭐 전투 끝날 때까지 하겠네. 6턴은 참고로 한 턴은 저기 뭐야 10분이기 때문에 60라운드입니다. 60라운드면은 600초에 600초, 10분.
엄청 기네.
예. 60라운드면은 뭐 전투 몇 번 하는 동안도 하겠죠.
여기서 이제 몰이사냥 더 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콴, 케이트, 네드, 르지단, 베르티오 이렇게 걸린 거예요.
예.
그리고 끝.
네. 끝. 이동은 안 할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손가락 빨아야지. 네. 이제 또 손가락 빨아야지.
자, 네드 차례입니다.
이 자리에서 지금 던지면 안 될 것 같고.
심란하네, <laughs> 씨. 옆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던지면은 르지단이 비껴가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자리면은. 그쵸? 지구님.
머리 위로 던질 수 있어요.
거기서 머리 위로 던지면 돼요. 이게 키가 커요, 이놈이.
머리 위로요?
르지단 머리 위로 던져도 페널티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 이 자리에서 던지는데요.
네.
어떻게 던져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이게. 쇼보가 아니니까, 일단.
단검이랑 똑같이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단검 움직이랑. 그 플러스 1 블레스 는 건가?
예.
는 거죠. 오케이.
Critical.
단검.
안녕.
Critical.
크리티컬.
Critical.
안녕, 여러분.
피해. 크린데 최소치가 나왔네. 4점 피해 그럼.
들어가요?
네?
이야.
데미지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아, 횃불 던진 거예요. 횃불 던진 건데 저 만들어둔 게 없어서 단검으로 대신한 거예요.
아하.
원래 이전 피해였을 거 뻥튀기. 좋았어.
좋았어, 자연스러웠다.
완벽했습니다.
자연스러웠다.
왜 다들 횃불을 휘두르겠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아, 저는 휘두르기 애매하죠. 저는 차라리 던지는 게 낫죠.
가까이 가면 맞을까봐 그런 거죠.
아니, 맞아요.
<laughs>
맞아.
그리고 마법사가 힘도 약하신 분이 뭘 그걸 후려치시겠다고.
그러니까.
갔다가 막 삐끗해가지고 손목이나 삐지 마시지.
다들 르지단을 믿는 거죠.
후드리 찹찹.
그리고 그 기대는 무너지게 됐는데 어쨌든
그렇게 깨졌다고.
자, 네드 이동합니까?
아시죠?
네, 일단은 여기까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삭제 좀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횃불을 던졌잖아요.
네.
그 던진 거는 이놈 몸에 박혔다가 으스러져서 다 바닥에 떨어집니다.
<laughs> 일회용이었어. 나무 빡대기.
그러니까.
자, 이제 황토젤리 차례고 르지단을 공격합니다.
과연 데미지는
그죠.
아, 지금 우리 몇 라운드 지났죠?
하이칼리 맞추기
아, 실수했다.
2라운드? 3라운드? 2, 3?
3라운드째.
3라운드.
문연지 몇 라운드 지났어요? 문연지.
2라운드. 1라운드?
2라운드 지났어요?
1라운드?
아,
애매하네.
심란하다.
신란하다, 신란해.
3라운드일 거예요, 아마.
혼란하다, 혼란해!
<gasps> 곤란하다, 곤란해.
아, 이거, 실수가 아니구나. 아니에요.
혼란.
도트 데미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 자, 르지단 공격 들어갑니다.
불이 붙어야죠.
네.
르지단 AC 몇이죠?
1이요.
아, 빗나갔네. 르지단이 피했고요.
잠깐만.
예.
하이칼님 지금 마법 무기랑 저거 갑옷 아닌가요? 아, 마법 방패랑 마법 갑옷
어쨌든 1. 아닌데요.
아닌가요?
무기만 마법일 텐데?
네, 아니에요. 뺏었지만, 아, 그냥 뺏었지 착용 안 했어요.
아, 착용.
혼란하다, 혼란해.
네. 왜 착용합니까?
자, 르지단 차례입니다.
어쨌든, 네. 찔럽니다. 칼로.
툭.
양분.
자, 이제 두 개로 나눠지겠지.
할배 힘을 내.
아, 주사위 진짜. 아, 이놈의 주사위 진짜.
<laughs> 데미지는 엄청 세.
<laughs> 데미지는 센데.
르지단 블레스 넣은 거 맞아요?
데미지는 절.
맞죠?
이거 맞아요?
아, 저 2가 그구나.
데미지 하나는 진짜
안 맞았네요.
네, 주시죠. 네.
자, 르지단은 이동 안 할 거죠?
네, 이도 안 합니다.
자, 콴 차례. 콴 아까 던졌지?
랜턴 준비.
예, 콴은 랜턴을 던집니다.
다들 왜 일회용이야 저게. <laughs> 아우, 뒷골 아파.
콴은 랜턴을 던지고요. 자, 보자. 명중했고요. 데미지는 3점.
의외로 잘 나왔다. 랜턴 아파트.
콴은 그리고 이쪽으로 빠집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트. 케이트도 랜턴을 던집니다. 안 맞았네요. 저렇게 큰 걸 못 맞추다니.
<clears throat>
<laughs> 그리고 케이트도 이쪽으로 빠집니다.
케이트의 자질이 의심되기 시작했다.
자, 레온 차례.
아, 여기 있는 거 뽑고 이동. 한 손에, 그러니까 양손에 지금 횃불이 있습니다.
양손에요?
<laughs> 양손전사야.
네.
양손에 있어요 지금? 레온?
키리토시네.
네.
있다고 하죠, 뭐.
그러면은 하나는 일단은 보관하고 있어요.
네.
나 다른 거 뭐 하나 쓸 거예요. 그때 써야 돼, 레온.
뭘 하시려고.
불화살.
아니, 나 지금 보니까 인벤토리에 딱정벌레 기름주머니가 있어.
오.
오호.
그러니까 던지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레온 끝난 거죠? 이동 6m 된 거죠?
아, 나 그거 쓸 거예요.
네.
나 지금 쟤한테 쓸 거야.
자, 전원 우선권 굴림 해주세요.
던져, 던져, 던져.
그거 안 던지지 마, 던지는 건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뭐.
맞아요. 그렇게 걱정하는 건 하다가.
저는 추천이라고 했죠.
<clears throat> 또 내 목이 될 뻔했네.
맞아요. <laughs>
안 굴리신 분. 태호님, 됐고. 베르티오 됐고.
접니다.
<clears throat> 방금
네드. 르지단, 오케이. 다 됐다.
아, 내가 먼저네.
네, 네드 차례고요.
자, 일단 가방에서 횃불 하나 남은 걸 꺼내서 태호 쪽으로 던집니다.
네. 네.
나이스.
그러면서 아저씨 거기 밥값 안 할 거야?
태호 쪽으로. 네.
하면서 던집니다.
밥 주셨어요, <laughs> 죄송한데.
지도 못했는데.
아니, 꺼내준 값이죠. 살려준 값.
그렇죠.
자, 네드 민첩성 체크해보세요.
아,
페널티 없습니다.
어디 봅시다. 안녕 여러분.
대성공.
<laughs>
와,
정확하게 태호한테 날아갔고요. 자, 태호도 민첩성 체크해보세요. 받는지 보게.
저
받으면
캐치를 할 수, 캐치, 인천.
보너스 없나요?
나이스 캐치 해라. <laughs> 야.
과연 예,
성공 잡았어요. 정확하게 딱 받아들었고요.
착착.
근데 불은 안 붙어있잖아. 죽긴 줬는데.
네. 그건 이제 당신 할 일이지.
네.
어떻게든 붙여라.
태호는 횃불 하나를 받아들었고요. 불은 안 붙어 있습니다.
네.
자, 네드 이동합니까?
그냥
아니요.
오케이.
그리고 이동 안 하는 대신 활을 집어듭니다.
끝. 네.
거기까지는 인정되죠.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포기.
네. 자, 헤나는 랜턴을 또 던집니다. 횃불 아까 던졌으니까. <laughs> 맞았네요.
애들이 이렇게 돈 아까운 줄 모르고 랜턴 던지고 막 어?
랜턴 또 사면 돼.
그냥 횃불을
르지단이 돈 많이 줬어. 2층에서 돈 엄청 줬어.
그리고 내 몫, 그리고 나한테 던졌던 1000골드 나눠서 지금 가지고 있지 않나?
그렇죠.
그건 다시 네드님에게 또 들어갈 수가 없죠 이제.
<laughs>
예. 헤나가 던진 랜턴에 황토젤리는 2점 피해를 받고요.
나한테 고마워해라.
이제 콴, 헤나, 케이트는 횃불이나 랜턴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야, <laughs> 그냥 횃불을 휘둘러 이 녀석들아.
휘둘러도 꺼질 수도 있어요. 르즈단 행동해주세요.
네.
돈지랄이 이런 거구나.
검으로 베어보는데 뭐 맞진 않겠지만 일단 베어보.
네.
죽어라.
맞을 거예요.
네.
음악이 안 나니까 이거 끄고.
어이쿠 허리야.
아!
아! <laughs>
아,
아!
아! <laughs>
아!
뭐 어떻게 된 건데?
<laughs> 아!
<laughs> 최소치 나왔어?
어이쿠 허리야.
네, 안 맞았고요.
아유.
대실패네?
아, 뭐.
르즈단 자빠지고요. 알아서 하셨네.
아,
<laughs> 이건 너무 심하잖아.
뭘 심합니까?
자, 레온. 레온 행동해주세요.
네, 일단은
아니, 왜 거기가 있어? <laughs>
자, 여기까지.
도망친 거죠.
저요? 양손에 일단은 횃불을 들고 왔습니다.
네.
여기에서 자, 전력 이동이에요. 일단 9m 받고
9m 받고 1m 더.
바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 갈 수 있다. 여기에서 케이트 양 이걸로 휘둘르게! 라고